오늘의운세 돼지띠운세 59년생, 71년생, 83년생, 95년생 돼지띠, 띠별 운세. 점집 금휘궁 사업운, 투자운 동업운 매매운 계약운. 서울특별시 무형문화재 제35호 금휘궁 만신 김금휘입니다. 돼지띠생의 오늘의 운세를 전해드립니다. 매사를 극단적으로 결정하지 말고 친구나 선배 또는 윗사람과 상의해서 결정을 내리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해야 실수가 없고 후회를 남기지 않게 되며 큰 발전으로 이어지게 될 것입니다. 보석이 깊숙이 숨겨있는 형국이요. 만물이 처음 생겨나는 것과 같은 궤상으로서 아직은 미완성의 상태이므로 실수도 있고 시행착오도 범할 수 있지만 무한한 가능성을 갖고 있으므로 일단 고비를 넘기어 정상궤도에 들어서게 되면 아주 큰 성공과 발전으로 이어지게 될 것입니다. 현재 당신의 위치는 시작 단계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시작이 반이란 말이 있듯이 어떻게 시작하느냐에 따라 형태가 전혀 달라질 수 있으므로 빈틈없는 계획을 세워 중단 없는 전진을 계속해 나가야 될 것입니다. 또한 이 운에는 남의 충고를 잘 받아들여야 하며 능력 있는 사람과 힘을 합쳐서 큰 일을 도모해 가다가 적당한 때에 독립하는 것이 바람직한 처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금전 융통 및 사업 운을 알려드리면 다소 어려운 상황이라 금전 융통이 그리 쉽지만은 않겠습니다. 용도가 분명치 않은 돈이 많이 빠져나가고 있으니 지출을 최대한 억제해야 재물 사정이 좋아지게 될 것입니다. 사업적으로는 순조롭지 못하고 노력의 대가가 나타나지 않지만 참고 꾸준히 밀고 나가다 보면 서광이 비추겠습니다. 조금만 더 노력하십시오. 멀지 않았습니다. 교섭과 거래는 진퇴양난에 빠져 앞으로 나가지도 못하고 뒤로 물러나지도 못하는 상황이 전개될 수 있으니 경험이 많은 사람에게 맡기는 것이 바람직하겠습니다. 직업 운을 살펴보면 어떤 일에 종사하던지 서둘러서는 안 됩니다. 또한 혼자만의 힘으로 어렵겠으니 협조를 구하도록 해보시고 힘이 들더라도 조금만 참고 견디면 곧 보람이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취직자리를 알아보는 사람은 선배나 그 지역의 유력 인사에게 청탁을 해보십시오. 청을 들어줄 것입니다. 연애운은 현재 당신의 마음이 애매한 상태에 있으므로 상대편이 적극적으로 나오더라도 좋은 결과를 기대하기 어렵겠습니다. 마음의 창을 열고 진실을 받아들이도록 하십시오. 희망사항 및 소원을 알아보면 분명한 목표를 세우고 그 소망을 이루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고 간절히 기도하십시오. 당신의 기울이는 정성에 따라 이루고 못 이룸이 결정 날 것입니다. 그러나 분수를 잃지 않도록 하십시오. 과욕은 도리어 피해만 불러올 뿐입니다. 이런 날에는 앞날에 대한 전망을 하기가 쉽지 않으므로 경솔한 행동을 삼가야 합니다. 현재 당신의 운이 결코 나쁘다고는 할 수 없으나 확실한 계획이 없거나 애매모호한 상태가 계속될 때는 나쁜 쪽으로 기울 수도 있으니 마음을 정해 행동으로 옮기시기 바랍니다. 윗사람이나 선배들의 조언에 귀 기울이면서 활기차게 행동하는 하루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상 점집 금휘궁 만신 김금휘가 전해드렸습니다. 금휘궁 운세 구독자님들과 방문자님들 힘내시고 건강하세요. 점집 금휘궁에서는 사주 운세 궁합 제외 사업 등을 실시간 1:1 전화운세 상담을 합니다. 과천점집, 거창점집, 부안점집, 동해점집, 포천점집, 청양점집, 충청도점집, 진해점집, 강진점집, 음성점집 등을 찾는 분들은 홈페이지에서 상담 신청하시면 됩니다.